안녕하세요. 저는 강남스타일 다산다입니다. 오늘은 꼬리 겨우살이를 술을 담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나무에서 있는데 활엽수과에 있답니다. 근데 이게 개체수가 많이 없으니까 참 많이 귀한 겨우살이인가 봐요. 이게 그러니까 한번 술은 이렇게 좀 양을 진하게 먹고 싶으면 좀 이걸 많이 넣고 좀 약하게 드시고 싶으면 좀 약하게 하는 거래. 이게 향이 그렇게 좋다니까 뭐 이제 그 그람수는 안 따져도 될 것 같아요. 자, 아무튼 지금 담아 보겠습니다. 하나는 이렇게 조금 담았죠? 여기에 몇 병이 들어가는 거. 아무튼 이렇게 해서 담고 있었습니다. 아무튼 이걸로 담은 거니까 소주가 몇 병이나 들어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네. 네. 이게 제가 항상 우리 저기는 아무것도 안 들어가고 약초하고 소주 19.8도로만 담아요. 와, 이게 소주 한 병 반 들어갔네. 네. 네, 이거 꽉 채우라는데, 네, 꽉 채웠습니다. 와, 이게 몇 리터 들어갔을까? 3분의 1은 들어갔는 것 같은데? 아무튼 이랬고요. 더덕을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더덕 한번 이거 비춰주세요. 더덕 하나에 몇 그램이 나가는가 보여드리고 싶어요. 더덕이 네 500g. 이거 한번 잘 비춰주실래요? 더덕이 500g 나가. 와, 무지 크다. 그리고 이걸 담아보겠습니다. 이 병을 500g 여기 이거 이렇게 지금 이렇게 실로 매달아 놨죠? 여기다가 예, 걸쳐가지고 매달아 놓고 일단 이렇게 해놓고 손을 볼까? 이렇게 해서 예, 한 병짜리를 먼저 넣고 한 병짜리를 넣고 와, 더덕이 진짜 크다. 이런 어떤 분이 자기가 군대에 있을 때 이런 더덕을 드시고 드셨대요. 그런데 자기가 어디가 아픈 게 없는 이유가 이게 더덕 물까지, 이 속에 있는 물까지 먹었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. 그러니까 아픈 게 없다고. 그 정도로 더덕도 좋은가 봐요. 이렇게 이런 놈이 없죠, 요즘에는. 아예 찾아볼 수도 없죠. 신마님이 안 그랬습니까?
네.
네. 와, 아까 그거 딴 거하고 딱 맞네. 야, 이거 너무 한 병 뭐야, 실이 여기에 빠져버렸네. 얘가 올라오니까 얘가 빠져버리네요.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놨습니다. 아무튼 예, 500g짜리 더덕술과 예, 이거 꼬리겨우살이 술을 한번 담아봤습니다. 예, 그리고 지금 저번에 더덕이 두 개였죠? 예, 담았습니다. 지금 이제 계속 담을 것이고, 이거는 아까 흑도라지, 예, 담아봤습니다. 이거는 이거 하나는 소주가 한 3병 넘게 들어가는 것 같아. 3병 반 정도 들어가더라고요. 네, 저만큼 이렇게 큰 병이 없어가지고 지금 내일은 그냥 도라지 아주 그때 큰 거 도라지 하나 있죠? 그것도 담을 거예요, 내일은. 이 병이 구할 수가 없네. 이렇게 큰 것이. 그 도라지가 하도 커가지고 큰 게 없어가지고 지금 내일 온다길래 내일 한번 또 이렇게 술 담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강남스타일 지금까지 술 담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. 강남스타일 다싼다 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